안녕하세요. 두 번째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틸란디시아 갑자기 이렇게 물 주고 여기 마른 부분을 자르고 있다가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났어요. 이거 정리하면서 얘기하는 것도 괜찮겠다. 이렇게. 저는 이거 틸란디시아 색깔이 너무 말랐을 때 예뻐서 너무 좋은데 작은 거는 금방 말라서 말라버리고 약간 통통했으면 좋겠는데 물 먹을 때만 그렇고 공중분무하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끝이 잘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 주고 물 주면 이렇게 촉촉하면 다 젖은 부분이 좀 보이거든요. 이렇게 마른 부분이. 그러면 이런 거를 젖었을 때 잘라내요. 젖었을 때 잘라내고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마른 부분을 잘라내면 조금 자라지 않을까. 왜냐면 안 자르고 놔두면 여기 끝부분, 마른 부분은 물을 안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조금 자라면서 물을 먹지 않을까. 이것도 원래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하나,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다 붙여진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조금 표시가 나는데 저는 굳이 떼고 싶지 않아서 그냥 가위를 안에 넣고 이렇게 대충 잘라요. 이렇게. 이렇게. 솔직히 요번에 이게 조금 많이 마른 거고 그 전에는 그 전에 물을 좀 줬는데 요번에는 12월달, 1월달 식물을 좀 더 사는 바람에 얘를 관리를 잘 못한 것 같아요. 같이 있고 싶지만 쉽다고 들었는데 얘 힘들다. 끝에가 금방 마른다. 왜 그러지? 끝에도 좀 통통했으면 좋겠는데 그렇다고 얘 물을 자주 주나요?
이렇게 저 유튜브나 이런 데 이렇게 인터넷 서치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거 공중 먼지들 빨아 이렇게 먹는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다른 잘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통통한 것 같은데 저는 얘 키우기 힘든 것 같아요. 끝에가 너무 자주 말라요. 그리고 저희 집이 식물이 좀 몇 개 있는데 습도가 높아지질 않아요. 습도가. 잠시만요. 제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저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높여줘요. 이렇게 해서 슝 이렇게 하면 어저께처럼 이렇게 선풍기도 켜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솔직히 여기 앉는 곳에다가 좀 놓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제 요즘에 최고 좋아하는 친구는 이렇게 콩란. 처음이에요. 귀엽지 않아요? 처음으로 이렇게 오동통하게 처음으로 커졌어요. 근데 얘는 한 3번 정도 죽은 것 같은데 잘 이렇게 통통하게 크다가 갑자기 죽어요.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게 에피수시아는 이파리가 너무 커서 여기 좀 자를까 생각 중인데, 이거 이렇게 자르면 안에 귀여운 애들이 좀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잘라줄까 지금 생각 중인데 또 겁나서 못 자르겠어요. 갑자기 또 죽을까봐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제주 여기 이 제주 애기 모람인가? 이렇게 수태에다가 넣어봤어요. 키워보려고. 약간 테라리움처럼. 이렇게. 요즘에 최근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최근에 이렇게 좀 관리를 좀 많이 해줬더니 많이 시들고 이런 애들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참, 꽃 이쁘죠?
이렇게 제 욕심에 얘네를 데리고 와서 계속 이렇게 있어도 되는지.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 이렇게 방에 있어요. 집도 넓은 집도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. 그런데 조금만 관리 안 해도 얘네가 금방 죽더라고요. 이렇게. 요즘에 콩란이 최고. 그리고 품이라도 약간 새 잎이